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줄 클로버스 접이식 라이트 쿠션 캠핑 방석. 편안한 착좌감으로 야외 활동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 가볍고 접이식이라 휴대와 보관이 용이하며 실용적인 가격으로 만족을 더합니다. 4위입니다. 레토 접이식 캠핑 의자 2개, 블랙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한 와이드 디자인으로 캠핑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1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판야 멀티바 투게더 네모 40cm 소좌는 편안한 야외 활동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견고한 각목 소좌대와 세련된 레드의 조화는 멋스러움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디에이 휴대용 캠핑 접이식 의자를 80% 파격가에 만나보세요. 낚시나 캠핑, 야외 활동에 편리함을 더해줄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편안함과 가성비를 모두 잡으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바람 맞으며 낚시나 캠핑을 즐겨보세요. 실버캐스트 레인보우 자바라 의자가 편안한 휴식을 선물합니다. 12% 할인된 10,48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야외 활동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